I don't wanna be in Findlay 'cause it goes to bed at 9. I don't wanna be in Bowling Green because it's plastered all the time. I don't wanna be in Lima 'cause there's nothing there to do. I just wanna spend some time with you. I don't wanna be in Cincy 'cause it smells like burning tires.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다른 팁을 하나 들고 왔는데 한국에는 없고 일본에는 있는 그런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떤 시스템이냐면 바로 그건 다이비키라는 일본 택배 서비스인데요. 이제 다이비키는 쉽게 말해서 저희가 착불로 물건을 받잖아요. 근데 착불로 하면 송료를 받는 사람 수취인이 그 송료를 지불하는 방식인데, 플러스 그 결제 대금, 그 쉽게 말해서 상품의 가격도 그 택배 기사님한테 전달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사실 일본에 처음 왔을 때 신용카드도 없고 이제 은행에 계속 가서 이제 입금을 해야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불편했는데 이 다이비키를 쓰면서 굉장히 편하게 느껴졌는데 이제 신용카드를 만들면서 사실은 쓴 적은 없어요. 왜냐면 그 다이비키 테수료라고 해서 그 수수료가 따로 들거든요. 그래서 그 수수료가 320엔 정도 들기 때문에 좀 가격이 그래도 조금 비싸요. 송료 이외에도 320엔이라는 수수료를 또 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물건을 더 비싸게 구매하는 듯한, 하지만 조금 편리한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가장 일본에서 많이 사용되는 사이트가 라쿠텐이에요. 이제 한국으로 치면은 G마켓 같은 그런 웹 쇼핑몰이고요. 컴퓨터가 느리다. 여기 라쿠텐이라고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라쿠텐 이치바 들어가셔서 보시면 한국 사이트하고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제 아마존처럼 이제 라쿠텐도 같은 서비스를 하는데, 이제 아스라크라고 해서 오후 2시까지 결제가 완료가 되면은 다음날 받아볼 수 있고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 상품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송료는 얼마부터 무료다라는 거의 지마켓이랑 많이 비슷해요. 그런 시스템인데 일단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라쿠텐에서 항상 이 샤스타를 구매를 해요. 이게 샤스타가 뭐냐면 물이에요. 500ml짜리 생수를 제가 구매를 해서 먹는데 이제 이것도 팁으로 알려드려야겠다. 크리스탈 가이자라고 해서 물이 파는데 두 종류가 있어요. 이게 원산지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둘 중에서도 샤스타가 물이 더 좋은 물이라고 하고 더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물이 좀 많이 부족할 때는 이제 이것도 수입해서 오는 물인데 부족할 때는 일주일도 기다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가게는 바로 여기예요. 여기 어디냐면은 소카이도라크라고 해서 이 가게가 가장 저렴하고 그리고 굉장히 빨리 와요. 그리고 조금 박스가 더럽기는 한데 품질이 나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서 구매를 하고 있고요. 가격도 보시면 다른 데 비해서 한 100 얼마 정도? 200엔 조금 안, 200엔 지금 딱 저렴한데 그 정도 저렴해요. 그리고 항상 세일을 되게 자주 하기 때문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4,000엔 이상 구매하면 10%, 8,000엔 12% 오프 해주거든요. 지금 보니까 물이 그러면 4,000엔 넘으려면은 좀 많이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쿠폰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1481엔에 세금 포함해서 1599고요. 다시 한번 샤스타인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보면 이 샤스타가 지금 아니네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저렴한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1800엔이고요. 한국하고 똑같이 안내 페이지 되어 있고 저는 항상 여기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시하라이 호호라고 해서 제가 이제 등록해 놓은 제 카드 정보들, 한국에서 발행한 카드도 결제 가능합니다. 근데 비자라던가 마스터카드여야겠죠? 우리은행 카드라던가 은행 카드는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크레디트 카드 이외에 이제 결제할 수 있는 방법 해가지고 다이킨 히키카이라고 해서 이게 다이비키, 아까 제가 줄여서 다이비키라고 했는데 이걸 다이킨 히키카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은 다이비키 테스리오 료킨효라고 해서 전국 일률 요금 0원. 쓰는 사람이 많이 줄어서 그런가? 제가 그러면 다이비키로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20. 근데 항상 제가 제일 늦은 시간에 와달라고 적는데 전혀 한 번도 제 이야기를 들어준 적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1,799원이고요. 9엔이고요. 이거는 광고 메일을 받는지 아닌지이기 때문에 항상 체크를 빼줘야 돼요. 주문을 확정하면 오카이야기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하고서는 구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일단 화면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게 인터넷 쇼핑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만약에 이제 유학 오셨거나 워킹홀리데이 오셨거나 이렇게 오셔가지고 물 같은 거 사실 너무 무겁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구비를 해둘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00ml 아까 48개 들어있는 게 두 개가 한 상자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물을 엄청 많이 마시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다 들고 일일이 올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주문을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이제 물을 직접 사서 오는 게 너무 힘들거나 저처럼 꾸준히 이제 물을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인터넷 쇼핑에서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팁을 드리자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쿠텐이 지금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존은 굉장히 특이한 서비스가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매월 정기적으로, 매월이 아니야, 자기가 설정할 수 있어. 2주에 한 번이라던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던가 설정할 수 있는데 본인의 패턴에 맞춰서 그 패턴에 한 번씩 자동으로 결제하고 배송해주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물을 일주일에 50개를 먹어요. 그러면 일주일 뒤에 50개, 일주일 뒤에 50개 자동으로 계속 결제되고 자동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매번 결제 창을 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편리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 서비스도 이용을 해봤는데 저는 물 먹는 패턴이 사실 일정하지는 않고 또 매주 이렇게 배송이 오는 게 사실 조금 부담스러워서 이제 라쿠텐에서 그냥 일괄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택배가 올 거라서 이렇게 2,000엔, 물값이 1,800 얼마였기 때문에 2,000엔을 준비했어요. 잔돈이 있으면 잔돈을 드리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하이! 하이!
791円ですね。
はい。
2000円からでいいですか？はい。お願いします。
手持ってるんで
あ、大丈夫ですか？はい。201円ですね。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201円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の上で大丈夫はい。
これでいいですか？はい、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이렇게 해서 보이나? 201엔 거슬러 받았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러면 좋아요, 그리고 채널 구독, 코멘트도 부탁드릴게요. 채널 구독은 여기 아니죠. 여기서 채널 등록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리리였습니다.